우리 주식 정보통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퇴근을 하자마자 여러분들과 또 주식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싶어서 바로 달려온 주식 정보통입니다. 자, 오늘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요, 바로 이 클리노믹스라는 회사를 좀 다시 한번 좀 짚어보려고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었어요. 제가 클리노믹스라는 이 종목을 제 채널 주식정보통이라는 채널에서 한번 먼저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어요. 보시면 12월 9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클리노믹스 이 종목 진짜 5배 갈 수도 있는 종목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었는데요. 자, 클리노믹스가 제가 12월 9일에 말씀을 드렸을 때가 주말이었으니까 한 요때쯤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그 이후로 주가가 크게 한번 올라와주는 모습이 한번 나왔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갑자기 주가가 쫙 급락이 한번 나옵니다. 뭐 때문에 급락이 나왔었냐면 뭐 전환사채 발행이라든지 제3자 유상증자 뭐 이러한 좀 공시들이 나와주면서 주가가 쫙 급락이 나왔고, 그 날짜가 12월 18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12월 18일에 이렇게 영상을 한번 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이 당시에 지금 클리노믹스 제3자 유상증자가 악재인가 호재인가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었었는데, 제가 이 당시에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께 이거는 악재는 아니다, 너무나도 걱정하지 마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보신 분들은 분명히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랬다가 제가 보시면은 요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린 뒤로 주가가 조금씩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역시나 클리노믹스가 여기서 주가가 흘러내리는 일은 발생하지 않았다라는 걸 좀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클리노믹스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자, 중간중간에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주가가 크게 좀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요, 여러분들께서 그냥 큰 기준을 하나 잡아놓고 이 종목을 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결과적으로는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회사다라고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지금 클리노믹스라는 회사가 주가가 이렇게 좀 움직이는 거에 있어서는요, 모멘텀이 지금 한 두 개 정도가 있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자, 첫 번째로는 요거죠. 클리노믹스 같은 경우는 액체 생검용 췌장암 조기 진단 서비스를 출시를 했다라는 이런 뉴스가 예전에 5월 24일에 나온 적이 있어요. 근데 이 당시에 보시면은 파트너사인 싱글레라 지노믹스 미국 FDA 혁신 의료기기로 지정이 됐다라는 이런 이슈가 있었는데, 자, 여기 뉴스를 보시면 이렇습니다. 클리노믹스는 다음 달부터 혈액을 기반으로 한 췌장암 조기 진단 제품의 출시로 국내는 물론 미국과 유럽 지사를 통해서 연간 수조 원에 이르는 글로벌 시장 공략에 나선다라는 이런 뉴스가 나온 적이 있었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께서 지금 아셔야 되는 거는 바로 이겁니다. 자, FDA의 혁신 의료기기 지정은요, 액체 생검용 췌장암 조기 진단 서비스로서 세계 최초이기 때문에 이는 기술적 가치와 서비스의 상용화 후 사회적, 경제적 가치가 크다는 것을 인정을 받은 것이다 라는 걸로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만큼 지금 클리노믹스가 이렇게 글로벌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을 해놓은, 자, 이러한 회사들의 기술력들 자체가 굉장히 좋다라는 거는 그만큼 클리노믹스의 기술력도 어느 정도 인정을 받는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그런데 자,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이 췌장암이라는 게 저희 이제 좀 가족들 중에서 췌장암으로 돌아가신 분이 계세요. 근데 이 췌장암이 문제가 여러분들 뭐냐면요, 조기에 진단을 해서 뭐죠? 이걸 치료를 하게 되면은, 자, 이거는 당연히 이제 완치까지 이르를 수 있는, 근데 뭐 모든 암이 다 그렇죠. 어떠한 암이든지 간에 뭐 말기 이럴 때 발견이 되면은 저 완치는 힘들지만 이렇게 초기 때 발견이 되면은 완치까지도 이르를 수 있는 하나의 암이에요. 근데 사실 이 췌장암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한 2기 정도 때, 그러니까 2기라고 하잖아요. 2기, 1기, 2기, 3기라고 하잖아요. 그 2기 때 이렇게 발견이 돼도요, 이거를 완치시킬 수 있는 확률 자체가 굉장히 낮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몸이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사람의 몸을 옆에서 보면, 자, 앞쪽에 위장이 있고요. 그리고 그 뒤쪽에 췌장이 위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암을 좀 발견하는 게 사실상 쉽지만은 않습니다. 왜? 위장에 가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췌장암을 조기에 진단을 할 수 있을 만한 기술이 굉장히 좀 많이 필요로 하는 건데, 벌써 그런 것들을 좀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있긴 하잖아요. 뭐 루닛이라든지 뷰노처럼 이런 AI 기술력을 이용해서 이런 좀 암을 진단할 수 있는 의료기기를 생산하는 회사들은 있죠. 하지만 문제가 뭐냐면 값이 비싸요. 그러다 보니까 클리노믹스 같은 경우는 이제 혈액을 뽑아서 그 혈액을 가지고 이제 암이냐 암이 아니냐를 판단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값싼 가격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시장을 좀 공략할 수 있다라는 좀 가능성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요거죠. 클리노믹스가 세계 최초 폐암 조기 진단 AI를 개발을 해서 2025년에 상용화를 시킬 것이다 라는 뉴스도 한번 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이번에 개발한 알고리즘은 혈액 속에 떠돌아다니는 아주 작은 DNA들 중에서 암에서 온 DNA 조각들을 족집게처럼 찾아내고 그 양도 정밀히 측정을 합니다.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 어떻게 한다고요? 자, 혈액 내에 존재하는 극미량의 DNA 암을, 그러니까 암 DNA를 잡아내서 이게 암이냐 아니냐를 판단을 하는 알고리즘 개발을 가지고, 알고리즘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이 엄청나게 꼬이네. 자, 그러다 보니까 클리노믹스 같은 경우는 이제 AI 기술력까지 이용을 해내면서 암을 진단할 수 있는 AI 암 진단 관련주다라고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AI 기술을 이용을 해서 암을 진단을 하고 있는 회사들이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뭐 루닛 같은 경우는 뭐 시가총액 한 2조 2천억이고요. 그리고 뷰노 같은 경우는 뭐 시가총액 한 5,700억 정도에 위치해 있고, 신테카바이오 같은 경우는 뭐 암을 진단하는 건 아니죠. 신약 개발이긴 하지만 이 회사 같은 경우도 시가총액이 뭐 2천억 정도, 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클리노믹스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이제 800억이에요. 되게 저평가 구간에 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클리노믹스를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자주 좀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 뭐냐면 어찌됐든 여기서 이제 제3자 유증이나 전환사채 발행, 자, 이러한 이슈들이 한 차례 좀 지나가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도 우리가 아직까지는 좀 방심을 하면 안 되는 거는 이 당시에 전환사채라든지 제3자 유증을 좀 발행을 했던 가액 자체가 한 2,100원 정도의 위치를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언제든지 주가가 이 구간까지 쭉 빠지는 모습은 나와줄 수 있기는 하지만 여기까지 뭐 빠질 수 있을 만한 이러한 좀 가능성은 적다라는 걸 생각을 하시고요. 그래도 우리가 여기에서 항상 주식을 할 때 우리가 몰빵하면 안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만약에 주가가 여기까지 떨어진다 하더라도요, 여기에서 이만큼을 우리가 분할 매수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 접근을 하시면 클리노믹스 같은 경우는 결과적으로 제가 봤을 때 요 앞에 있는 전고점까지 올라가면서 지금 있는 주가에서 3배에서 정말 4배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이렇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제가 추천드리는 거를 무조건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 투자에 있어서 참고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긴 하지만 그만큼 좋은 회사다라는 걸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클리노믹스 같은 경우는 그럼 언제쯤 상승이 나올까에 대해서 봤을 때는 여기서 지금 하락 자체가 4월 달부터 10월 달까지 6개월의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10월부터 6개월 정도의 횡보는 나와줘야 돼요. 그 말인즉슨 자, 여기서 6개월 정도의 횡보가 나와야 된다라는 건 내년 한 4월까지는 횡보가 나와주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아마 내년 한 3월쯤에 상폐 시즌이 좀 이렇게 지나가고 나서 다시 한번 시장에 수급들이 많이 들어올 때 그때 좀 주가의 상승이 출발하지 않을까라는 이러한 생각을 보면 하게 되면서 여러분들께서는 클리노믹스 그러면 그때까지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간다라는 생각으로 분할 매수 접근하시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클리노믹스에 관련된 영상은 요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여러분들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